백사십팔 쪽에 팔백오십삼 번인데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문제인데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냐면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는 거야. 우리 그래프 개형 여섯 가지 썼잖아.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세 가지 썼고 위로 볼록이 이렇게 세 가지 썼거든. 그래서 이 각각 각각 각의 그래프들을 다 그려가지고 해가 존재하는지 존재 안 하는지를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먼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일단은 봐봐, 여기 일이거든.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겠지. 아래로 볼록. 요 중에 하나겠지. 그러면 이 경우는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라는 거는 d가 영보다 크다는 거고, 얘는 d가 영이라는 거고, 얘는 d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 d 판별식을 구해보는 거라. 구해볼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영보다 뭐한데? 크다라는 거야. 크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는 건데? 요렇게 생겼다는 거야. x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돼도. 그럼 이제 살펴보는 거야. 이 그래프는 얘야, 얘들아. 근데 얘의 함수값이 영보다 작대. 이 함수값이 영보다 작대. 요쪽이잖아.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은 쪽에 해가 있네. 그럼 돼, 안 돼? 안 돼. 왜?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걸 구하라고 했거든. 그래서 일 번은 안 돼. 똑같은 방법으로 이것도 일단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세 가지 중에 어느 경우인지를 살펴보면 판별식 사분의 d 구할게요. b 제곱 빼기 에이씨, 어? 영이네. 영이라는 건 x축과의 교점이 하나라는 거야. 그래서 저 모양을 그려. 이렇게. 그럼 살펴보는 거야. 이제 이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헉. 얘만 빼고 싹 다 영보다 크지 않나 얘들아. 영보다 큰 쪽에 해가 있네. 그래서 답이 안 되는 거지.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걸 찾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네. 어디로 볼록인데 얘들아? 위로 볼록이잖아. 위로 볼록. 세 가지가 되겠다. 그치? 아니면은 나는 그냥 이거 아래로 볼록으로 보고 싶어요 하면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부등 모양도 바뀌겠다. 그치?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만든 다음에 해를 보는 거야. 또 판별식 b 제곱 빼기 에이씨, 이번에는 영보다 작네. 영보다 작다는 거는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거야. 이건 떠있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쵸? 떠있어.
그러면 이 함수값이 영보다 크대요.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모든 애들이 다 영보다 크잖아. 함수값이 영보다 다 크잖아. 해가 모든 실수네. 그래서 답은 안 되겠다. 그쵸? 또 아래로 볼록일 거고 그래프 모양을 보기 위해서 또 판별식을 구해보는 거야. b 제곱 빼기 ac 또 영이네요. 그럼 x축과의 교점이 하나라는 거잖아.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게 x축이거든? x축과의 교점이 하나라는 거다. 그치? 그럼 이번에 잘 봐봐. 함수값이 영보다 작대. 영보다 작은 쪽에는 없어, 아무도. 근데 영이랑 같대. 영이랑 같은 쪽에 딱 여기 하나 있잖아. 해가 하나라는 거야. 그냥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아니다. 그치? 답은 오 번인가 보네. 일단 아래로 볼록이고 또 사, 아, 사분의 b가 아니라 d 판별식을 봐줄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보다 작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이 없어. 이렇게 떠있는 형태가 될 거야. 이제 봐봐. 함수값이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영보다 작은 쪽에 있나 없나? 없고 영이랑 같은 쪽에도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해는 있다 없다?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고로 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옆 페이지 백육십 번. 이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얘밖에 없대. 그때 옳은 내용을 고르래. 얘들아, 근데 그래프를 그릴 거야. 이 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이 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인데 A의 부호를 안 줬거든. 그래서 여섯 가지를 다 그려보는 거야. 어, 아래로 볼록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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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을 거고 위로 볼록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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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을 건데 봐봐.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대. 영보다, 얘부터 볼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여기랑 여기자. 얘가 영보다 크잖아. 근데 해가 얘 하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해가 뭐 많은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얘는 안 돼. 얘도 봐봐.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모든 애들이 다 있어. 해가 하나뿐인 게 아니네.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해가 다 있는 거야, 얘들아. 안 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요만큼 있는 거야. 해가 하나밖에 없다 했는데 여기는 여러 개 무수히 많다, 그치? 안 돼. 해가 영보다 큰 쪽에는 없고요. 같은 쪽에 여기 하나 있네. 맞지? 영보다 큰 쪽은 없고 영이랑 같아지는 여기 하나 있잖아. 여기에 해가 누구라는 건데? 이, 이 경우네, 이 경우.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해가 없다, 그쵸? 요 경우네, 요 경우. 즉 어디로 볼록해야 되는데, 얘들아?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면서 x축과의 교점이 몇 개? 한 개죠, 한 개. 한 개라는 거는 판별식이 영이랑 뭐하다 얘들아? 같다는 거잖아. 여기까지 했나요? 음, 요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기역 봐봐. a가 영보다 작다. a가 누구였는데? x제곱의 계수였잖아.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영보다 뭐하다? 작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 참이네요. 니은 판별식이잖아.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판별식이 영이다. 아까 전에 해가 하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이라고 했다. 그쵸? 그래서 니은도 참. 디귿, 어, 이건 뭐예요? 봐봐 얘들아, 잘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여기에다가 뭐 넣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돼. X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아니가. 그래서 얘는 누구냐면 x가 일일 때의 함수값 y값을 얘기하는 거야. y값. x가 일일 때의 y값을 보자. 여기가 누군데? x가 이지. 그럼 x가 일은 여기 있을 거야. 이가 여기 있으니까 일일 때의 y값 함수값은 영보다 뭐한데 얘들아? 작다. 그쵸? 영보다 작네. 어? 참이네. 여기까지 했어. 일일 때의 함수값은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y값은 영보다 작겠다. 그쵸? 영보다 작다. 디귿까지 다 맞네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